자, 이공이삼 미즈 미스터리, 아, 미스터 리틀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 퀴니어컵 선발대회 이제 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지금 열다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명이 지금 참가를 했는데요. 어, 미즈부 세 명, 음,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은 열두 명이 참가를 했고요. 시니어부는 열두 명, 미스터부는 한 명, 리틀부 한 명, 어, 이렇게 해서 총 스물아홉 분이 어, 출전을 하셨습니다. 자, 퀴니어컵 대상 한 명, 그리고 시니어부 퀸 한 명, 미즈부 퀸 두 명, 그리고 미스터부 킹 한 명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섯 분은요, 이천이십삼 퀴니어컵 메인 수상자고요. 본인이 소장하실 수 있는 소장용 티아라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메달, 그리고 비단 휘장, 황금 트로피와 일반 휘장, 상장, 시상품 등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출전했던 스물아홉 분의 참가자들이 다시 한번 무대에 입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김숙자 심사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심사위원님들 긴 시간 동안 에, 심사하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 어, 우리 심사위원분들에게 고생하셨다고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조은경 이사님, 네, 이쪽으로 잠깐 오시죠.
자, 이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터부 킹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어, 본대회 대회장이신 조영성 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미스터부 킹 참가번호 육 번 백봉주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함께 또 꽃다발도 받으셔야죠. 네, 꽃다발도 전해주시고 시상품도 받으시고요. 예. 자, 메달. 네. 자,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좀 잠깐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어서 미즈부 퀸 에, 두 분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십, 삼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그리고 오십 대 이렇게 각각 한 분씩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상에는 김숙자 심사위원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미즈 미스터 리틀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 퀴니어컵 선발대회 삼십에서 사십 대 미즈부 퀸 참가번호 십구 번 오채원님 축하합니다.
자, 티아라가 쓰여지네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장님, 한 번 더 시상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십 대의 미즈부 퀸 발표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십일 번 옥미영님 축하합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네. 예. 티아라가 큰 게 아니라 두상이 작아서 그런 걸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특별 퀴니어컵을 좀 시상을 하도록 할게요. 어, 시상에는 스타우드 신문사 이봉균 회장님께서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특별 퀴니어컵 한 분입니다.
자, 김순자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최고령의 연세로 참가를 하셨고 아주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죠. 네, 꽃다발 지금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퀴니어컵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스타우드 신문사 대전 충청본부 김동철 본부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미즈 미스터 리틀 시니어 모델 선발대회 퀴니어컵 선발대회 퀴니어컵 대상. 내가 대상일 것 같다. 살짝 오른손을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네. 아, 자, 아, 예, 번쩍 이십육 번은 번쩍 드셨습니다. 네. 퀴니어컵 대상 참가번호 십이 번 강유림님 축하합니다. 업장.
자, 오늘 이 대회를 어, 미즈부, 미스터부, 그리고 리틀부 통틀어서 오늘 퀴니어컵의 에, 대상입니다. 잠깐만, 예, 한 걸음만 잠깐만 물러나 주시고 우리 본부장님, 어, 요 리틀부 시상을 하나만 더, 예, 기념 촬영 끝난 뒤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 촬영 먼저 하시고요. 자, 잠깐만 뒤로 한 걸음만 물러나 주시고 우리 대상, 예, 대상 수상자께서는 한 걸음만 뒤로, 예, 물러나 주시고, 어, 특별 어, 퀴니어컵 중에 우리 리틀부 아까 무대에 올라와 있었다고 하는데, 예, 안 보여가지고 제가, 예, 우리 princess, 예, 한 명을 뽑아야 돼요. 어, 리틀부 우리 정하윤 양, 예. 어디 있어요? 네. 아, 거기 있었어요? <laughs> 네. 어, 미안해요. 안 보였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래요. 시상품까지 전달하고요. 네. 어, 티아라까지. 네, 앞에 보고 기념 촬영 한번 할게요. 어, 할머니가 꽃다발을 준비하셨습니다. 아유, 축하해요.
자, 함께 다 같이 기념 촬영을 한번 할게요. 예. 자, 대회장님 그리고 이봉균 회장님 그리고 심사위원장님 다 무대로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다. 자, 조영성 대회장님, 이봉균 회장님 그리고 김숙자 어, 심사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다 올라오시죠. 예, 오늘 심사하느라 수고하셨는데 심사위원님들 전부 다 무대 위로 올라오시죠. 예. 자, 그리고 후원사 그리고 협력사 내빈 여러분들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델들 분들이 한 단계 좀 위로, 예, 맨 위로 좀 한 칸만 더 위요. 예, 맨 위로 올라가 주세요. 예, 한 칸만.
자, 어깨와 어깨 사이, 예, 사이사이. 네. 자, 저희가 시간 관계상 에, 여러 가지 상이 있는데 아, 일단은 어, 대표적인 상만 지금 시상을 먼저 했다는 점 양해를 구하고요. 어, 뒤에, 그, 그 뒤에 끝난 뒤에 어, 저희들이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빈들께서는 예, 기념 촬영. 그죠? 네, 대회장님은 지금 군대에 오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이창재 모델님 빨리 올라오세요. 예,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예. 진짜 사실은 제일 수고하신 분이죠, 우리. 어. 자, 앞에 보겠습니다. 자, 좀 웃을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모델 하고 웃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하트. 네. 자, 이천이십삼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대회도 성공적으로 또 저희가 준비해서 잘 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 대회를 <laughs> 미리 준비를 하면서 화이팅 할게요. 자, 하나, 둘, 셋!